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책도 한번 해보고 약간 뭔가 음식도 두 가지 먹어보고 하도록 할 건데요. 어, 오늘 책을 소개하는 건 여러분께 좋은 정보가 됐으면 해서 이 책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거고요. 오늘은 이어폰을 끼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두 개의 책이 있는데요. 하나의 책은 이렇게 포켓책입니다. 식물도감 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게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정보들이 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영어 책인데요. 뭐야 이거. 자, 여기 보시면 영어 그림 사전이라고 나와있죠?
상호 이사 잃었어요, 여러분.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어, 덜렁덜렁거려. 자, 여기 보시면 어린이 영어 그림 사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요. 가격도 한 번씩 알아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호이가 날 불러줬어.
자, 일단, 자, 일단 뒤에 보면은 가격이 나와 있는데요. 요것은 만 원이네요. 이렇게 뒤에 개 그림이 그려져 있고,
네, 어디 어디 공연했었죠? 기억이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식물도감이 더 비싸네요. 일단 이 영어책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디 어디 갔었지? 기억이 안 나.
이 영어책은 앞부터 보시면, 오, 찢어졌다. 괜찮아요. 어차피 산 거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을 들여서 샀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영어 알파벳 외우라고 이렇게 A, B, C, D, E, F, G 해갖고 Z까지 있습니다. 동물 그림이나 모형으로 해놨네요. 정말 예쁘죠?
아, 저거는 기억에는 내가 어디 어디 갔지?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 사랑하는 누구누구에게 라고 나와 있네요.
일부러? 아, 재밌다. 안 나와.
나와.
아, 괜찮아. 없어.
자, 첫 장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A, B, C, D, E, F, G 해갖고 A, B, C, D, E, F, G 해서 이렇게 다 쓰는 게 나와 있네요. 세 번 쓸 수 있고 여기에 소문자, 대문자가 돼 있고요. 여기에 뭐 이렇게 써 있네요. 네, 제가 설명한 거 그대로 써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발음기호 A, A는 아 소리가 나고 heart 할 때 이 A가 그 소리가 난다는 거 알려주고 있고요. 이 A하고 점점 이렇게 돼 있는 거는 arm, 암, 암 이렇게 해서 발음들이 다 나와 있고요. 단어 하나씩 발음들이 나와 있네요. 정말 친절하죠? 오, 좋은데요? 자, 처음부터 A라고 돼 있죠? 이거는 A, B, C, D, E, F, G에서 순서대로 적혀 있습니다. 일단 A가 제가 지금 이걸 공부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네, 쉬운 것도 있고 대부분 쉬우죠. 네, 쉽죠. 쉬워요. 이렇게 어떤 거는 컬러풀하게 아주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대박인 거 알려드릴게요. 진짜 이거 보고 저는 바, 얘, 이거 이 책 너무 좋아요. 여기를 캣, 고양이가 컬러풀하게 진짜를 찍어서 여기다 넣, 넣었더라고요. 이쁘지 않나요? 이야, 이런 면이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건 요 정도로 하고요. 이제 식물도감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여기 또 있어. 어디야?
얘는 포켓이고, 얘도 포켓으로 알고 있는데 얘는 포켓이라고 안 써있네요. 네. 그냥 이렇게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식물도감 차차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첫 장부터 들어가시면 차례가 있네요. 차례. 정말 좋죠. 오늘은 좀 목소리가 클 수도 있겠네요. 지금 마이크를 쓰고 있어서. 여기 보시면 천천히 차례가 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차례가 나와 있냐면요. 구 쪽부터 백팔 쪽까지는 꽃밭, 집 주변의 식물들을 볼 수 있는 식물을 이렇게 표시를 해놔왔고요. 백구 쪽부터 삼백사십 쪽까지는 산과 들의 식물 버섯, 네, 이렇게 해놨고요. 삼백사십일 쪽부터 삼백구십 쪽까지는 곡식, 채소, 과일을 표현, 표현해놨습니다. 자, 삼백구십일 쪽부터 사백십사 쪽까지는 이렇게 물가의 식물, 어, 이런 식으로 해놨고요. 여기는 식충식물, 벌레잡이 식물을 해놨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볼까요?
여기 보시면 첫 장부터 은행나무가 나오네요. 네. 은행나무, 우리나라의 제일 큰 나무로 알고 있어요. 네. 은행나무 이렇게 해갖고 이런 식으로 사진들이 여기는 다 컬러풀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뽕나무에 그 오디라고 하죠. 오디나무라고도 많이 쓰는데 원래 이름은 뽕나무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미류나무 해갖고 여기 뜻도 다 적혀있고 설명이 적혀있어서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카네이션이라는 이쁜 꽃도 나와 있고요. 카네이션 하니까 어버이날이 생각나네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런 꽃이 저희 집에 많아요. 왜냐면은 저희 집에 어머니가 꽃을 좋아하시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선인장의 종류가 되게 많죠. 근데 여러분 아세요? 선인장이 가시 없는 선인장도 있어요, 여러분. 자, 여기 뭐 아, 그리고 옆에 여기 공책 나온다 했잖아요. 여기 이건 저희 언니가 지금 뭐 쓰고 있어요. 네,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수국이라는 것도 있고,
미쳤어.
아, 여기 암술이랑 뭐 수술이 나와 있네요. 네, 요런 거, 요런 거 과학 시간에 배우잖아요. 요런 거 보면은 과학 시간에도 도움되고 여러분이 더 꽃에 대해서 잘 알고 좋을 것 같네요. 여기 보시면 다 똑같은 거예요. 예. 그냥 꽃만 다르고 좋아요. 예, 아주 좋습니다. 자, 요게 여기 보시면 여기에 뭔가 더 적혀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써 있냐면 여기에 대충 차례 같은 게 적혀 있고 꽃들의 사진이 있습니다. 정말 좋은 책이네요.
지연.
자, 이제 책들을 옆으로 치워놓고 제가 아까 조금만, 네, 이제 많이 할 순 없고 조금만 제가 먹방을 진행한다 했죠?
아, 지연이 오빠야. 지연이 오빠야.
그래서 두 개만 준비했습니다. 아주 짜글짜글한 거예요. 자, 보이시나요? 정말 좋죠? 자, 여러분, 그럼 이제 뜯어서 먹어볼까요? 오. 자, 먹어볼게요.
이거 다 먹지 말라고? 왜? 누가 말 거야?
오, 정말 맛있네요. 속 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R, R, R. 네, 여러분, 안녕.
기억해냈어.
일, 이, 사.
와, 이거 늘, 이거 늘, 와.
얘는 얼려서 먹, 먹는 게 맛있어요. 초콜릿이다 보니까. 그리고 바나나랑 조합이 잘 맞는 것 같네요.
못 먹을 거야. 네, 네, 네. 왜 이래? 네. 안녕, 안녕, 안녕.
수영이 아니었나?
안녕. 나 좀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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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수영 수영 잘했다.
아, 아.
하나는 뭐였더라? 어.
아, 이빨이 너무 시려워요.
나 이미 다 먹었어.
바나나를 얼려 먹는 거라. 아,
나는 먹었다니까.
오,
괜찮아.
이거는 자꾸 눈에 띄실 텐데 제 어머니 선물 포장할 때 썼던 거예요. 네. 그때 선물을 포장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저렇게나 많이 남았네요. 다음에 또 쓰려고요. <laughs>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시 먹방 시작할게요.
아, 아.
초콜릿. 되면은 이거까지 할 텐데 시간이 안 되면 다른 거에 햄스터 근황 찍을 때 먼저 하고 햄스터 근황을 찍을게요. 마지막 한 팩에 세 개 들어있는 것도 있고 세 개는 가끔 있어요. 그리고 네 개가 대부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음, 맛있어.